지금 은행들이, 정부들이 필사적으로 비트코인을 막으려 하는 이유가 뭘까요? 두려운 거예요. 자기네들 권력의 소멸이요. 돈을 통제하는 권력, 그게 사라지는 거니까요. 하지만 역사는 분명해요. 기술 발전을 막을 수는 없어요. 늦출 수는 있어도 막을 수는 없어요. 여러분이 비트코인을 보유하든 안 보유하든 그건 여러분 자유예요. 하지만 이것만은 알고 있어야 돼요. 지금 이 순간 세상은 변하고 있어요. 아주 근본적으로요. 그리고 이 변화는 여러분이 믿든 안 믿든 계속될 거예요. 마치 인터넷이 그랬던 것처럼, 자동차가 그랬던 것처럼, 전기가 그랬던 것처럼요. 앞으로 10년, 20년 후를 상상해 보세요. 시대가 변할 때 가장 위험한 건 너무 늦게 깨닫는 거예요. 비트코인은 이미 시작됐어요. 기차는 이미 역을 떠났어요. 여러분은 지금 플랫폼에 서서 선택해야 해요. 이걸 인정하고 탈 것인가, 말 것인가를요.